푸지 그랜드 호텔 view는 공장 view입니다. 12월인데 호텔방에서 모기에 물려 밤새 뒤척였습니다. 2일차는 타이루거 국가공원으로 가는 날입니다. 타이베이를 떠나 타이완의 서쪽 화롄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타이완은 한국과는 달리 논 가운데 집을 짓고 삽니다. 공장도 보입니다. 수하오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잠시 쉬어갑니다. 휴게소 내부는 한국과 조금 다릅니다. 아침이라 손님들이 많지 않습니다. 날씨가 화창해서 여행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타이루거 국가공원으로 달립니다. 2시간 30여 분 만에 신청 기차역 앞 식당에 도착했습니다. 뷔페식 식당인 것 같습니다. 테이블을 보니 뷔페식이 아닙니다. 점심 식사 후 다시 타이루거 국가공원으로 달립니다.
영향을 데리고 나서 저 다리가 완공된 거예요. 저 다리를 완공시키는 거고요. 또 이쪽으로 보겠습니다. 댐 물 색깔 어때요? 네.
물색이 옥색인데 물밑에 옥이 많아서 그렇다 합니다.
이 색깔 정말 오묘하죠? 이 하룻밤 사이에 200mm 이상.
타이루거 국가공원 연자구에 도착했습니다. 렌쯔구는 제비집을 뜻합니다. 낙석의 위험이 있으므로 머리를 보호하기 위한 안전모를 나누어 줍니다. 바위의 작은 굴들이 제비집이라 합니다. 멀리 불우한 다리가 보입니다. 연자구들이 보입니다.
물이 깊지도 않은데 비치색으로 보입니다.
붉은 연자구 글자가 보입니다.
燕子口好像就是在这里而已。
추장의 옆 얼굴 같다는 추장바위가 보입니다.
여기 카페가 여기에서 뭐 마시냐면
가게에도 추장 로고가 보입니다. 원래는 백련교라 불렸던 다리인데 1957년 10월 20일 진도 5의 지진이 발생, 진흥이라는 기술자가 다리를 점검하러 갔다가 낙석이 떨어지는 바람에 죽었는데 그를 기리기 위해 진흥교라 이름을 바꾸고 장제스가 흉상을 건립했다 합니다. 진흥교를 건너갑니다. 바위 속에서 물이 흘러나옵니다.